안녕하십니까, 그린환타입니다. 네 개의 동전이 있습니다. 동전을 양옆으로 하나하나 돌려줍니다. 네 개의 동전 중 하나가 사라지고 또 다른 하나가 생깁니다. 또다시 동전 하나는 사라지고 한 군데에 세 개의 동전이 있습니다. 또다시 동전 하나가 사라지고 한 곳에 네 개의 동전이 있습니다. 해법은 동전 다섯 개를 준비하고 네 개의 동전을 양옆으로 붙여놓고 하나의 동전은 손바닥 밑에 놓았습니다. 동전이 사라지고 하나가 생깁니다. 또다시 하나가 사라지고 세 개의 동전이 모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개의 동전이 모입니다. 분필이 있습니다. 분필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집니다. 사라진 분필이 다시 나타납니다. 해법은 분필을 두드리며 오른손으로 보이지 않게 숨깁니다. 또다시 나타납니다. 그린환타였습니다.